감성 충전 솔루션 감성의 완성, 실용성을 더한 리뷰. 무드와 충전, 이제 감성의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공간이 부족하고 번거로우셨나요? 감성전자 4in1 무드등 고속 무선 충전기는 이러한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공간 절약은 물론 실용성까지 더한 이 제품은 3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한 무드등과 고속 무선 충전 기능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두 개의 기기를 따로 둘 필요 없이 하나로 충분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훌륭하다고 극찬하며 특히 아이폰 사용자들에게 책상 위 분위기 변화를 위한 필수템이라고 합니다. 지금 바로 감성전자와 함께 특별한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하루 종일 시원함을 유지하는 대용량 보온병을 찾고 계신가요? 챠코랩 보온병 대용량 아이스컵 1.05리터 가브리차차와 함께라면 장시간 외출 시에도 음료 부족 걱정은 이제 그만하세요. 1.05L의 넉넉한 용량은 물론 뛰어난 온도 유지 기능 덕분에 따뜻하거나 차가운 음료를 오랫동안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하신 분들은 이 제품 덕분에 하루 종일 편리하게 음료를 즐겼다고 입을 모으더군요. 새로운 수준의 편리함, 이제 직접 경험해보세요. 어디서든 손안의 파워를 느껴보세요. 여행이나 캠핑 중에도 신선한 주스를 즐기고 싶으신가요? 헤이즈 충전식 소형 믹서기 쉐이커가 그 해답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이 제품은 이동 중에도 완벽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무선으로 사용 가능해 어디에서든 자유롭고 USB 충전으로 간편하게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세척도 손쉬워 일상의 번거로움을 덜어줍니다. 출근길에 프로틴 쉐이크를 간편하게 만들어 볼 수 있고 사무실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편리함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일상에 새로운 편리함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헤이즈와 함께하세요.